제가 오- 여기 와서 가장 많이 했던 얘기가 먹고 자고 쉬고 먹고 자고 쉬고였던 것 같거든요.
사실 저는 여행을 되게 좋아해서 많이 다닌 편인데 제가 하던 여행이랑은 꽤 다른 방식의 여행이거든요.
언제 해가 떨어지고 그 순간 어떤 노래가 나오고 이런 것까지 일단은 생각을 한다고. 아, 진짜 이 사람이 기획하는 여행을 좀 믿고 갈만 하겠구나 싶었고
그리고 여러 사람들의 얘기를 듣고 뭔가 그런 고민거리라던가
내가 보일 수 있는 모습을 보이고
그 뭔가 비슷한 마음을 갖고 온 사람들의 생각들과 말들이 모여가지고 뭔가 풍부해지지 않았을까요?
가장 인상 깊었던 거는 마지막 일몰 때였는데
너무 바삐 사느냐 해가 뜨는지 해가 지는지도 모르게 살았는데
다시 시작하는 느낌의 그 시발점을 밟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
음, 그 와중에 한 친구가 이제 등에 손을 올려주고 딱 이렇게 쓰다듬어 주는데 큰 위로를 받았어요.
여행을 와서 멋진 풍경을 보고 맛있는 음식을 먹어서가 아니라 그냥 나로 있던 일상 자체에서 벗어난 느낌이어서.
그 하루가 되게 꽉 차 있다는 느낌을 받았어요.
좀 편안한 내 자신을 좀 발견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
좋았어요. 정말. 음.